안녕하세요. 오늘은 손잡이가 달린 하트 모양의 바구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앞면과 뒷면이 하트고 이렇게 속이 깊어서 사탕이나 초콜릿 등을 선물할 수 있어요. 먼저 색종이 한 장 꺼내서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친 후에 가위로 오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색종이 한 장이 긴 색종이 두 장이 되는데 이 긴 색종이 두 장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 거예요. 먼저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아준 후에 긴 방향으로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 긴 선이 나왔어요. 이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를 가운데 선까지 접어 올려주세요. 아래쪽 끝 이 부분이 두 선이 서로 닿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립니다. 반대쪽도 이쪽 선이 위에 있는 가운데 선에 오도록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서 올려주세요. 모두 펼쳐주세요. 그리고 뒤집어주세요. 위쪽에 두 개의 긴 선이 오도록 놓고 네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 왼쪽에 보면 이 작은 모양의 세모 모양 선이 보일 거예요. 오른쪽 아래 끝을 이 세모 모양 끝 꼭지까지 서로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 올립니다. 그리고 방금 접었던 이 색종이 들어서 이 선이 이 선까지 오도록 세모 모양을 반으로 접습니다. 자, 방금 접었던 거 펼쳐줄게요. 이렇게 선이 두 개 나왔는데 뒤집어주세요. 여기도 역시 오른쪽 위에 이렇게 작은 세모 모양의 선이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접었던 이 두 선을 그대로 한 번씩 다시 접어볼게요. 먼저 이렇게 세모 모양 꼭지에 닿을 때까지 접어 올려서 이런 모양 만들고 접었던 거 다시 한번 반으로 접어 내립니다.
자, 펼쳐주세요. 이제 완전 펼쳐주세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고 먼저 맨 위에 있는 첫 번째 선을 따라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래쪽에 긴 세모 모양을 이루는 두 선이 보입니다. 이 긴 두 선이 이 위에는 세워놓은 상태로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손을 넣어 주머니를 만든 후에 꾹 눌러주면 이런 모양이 나와요. 풀칠해서 고정해 볼게요. 먼저 세모 왼쪽으로 넘긴 후에 긴 세모에 풀칠해서 다시 원래대로 놓고 반대쪽도 세모 모양 오른쪽으로 넘겨서 뒤쪽에 풀칠하고 덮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단단히 고정이 됩니다. 이번엔 아래쪽에 이 선이 이 노란색 선에 오도록 조금만 접어볼게요. 이렇게 조금 접어주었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조금만 접어 올리겠습니다. 그런데 방금 접었던 오른쪽 간격만큼, 그 정도 크기만큼 접어 올릴게요. 그래서 가운데가 서로 딱 맞도록 뒤집어 보면 이렇게 하트 모양이 돼요. 이 부분이 서로 맞도록 같은 간격으로 접어 올려주세요. 이번엔 위쪽을 조금씩 세모 모양으로 접어 올려주세요. 이제 하트 옆부분에 이 세모 모양 선 가운데 선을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세모의 가운데 선을 잘라주었어요. 옆에도 세모를 이루는 선 가운데를 잘라주세요. 그리고 작은 세모는 이렇게 접는 선 그대로 접어 올려주고 옆에 있는 길쭉한 네모는 작은 네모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옆선에 맞추면서 반듯한 네모가 되도록 이렇게 접어주었어요. 그래서 하트 모양 상자 반쪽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쪽 부분도 풀칠해서 벌어지지 않도록 해볼게요. 또 여기도 살짝 열어서 안쪽에 풀칠하고 다시 이렇게 덮어주겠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아까 잘라두었던 색종이 반쪽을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세요. 이번엔 둘을 연결해 볼 건데 일단 네모, 작은 네모 펼쳐주세요. 그리고 작은 네모를 포함해서 이 부분 긴 네모들 전체를 풀칠해주세요. 작은 네모까지 꼼꼼히 모두 다 풀칠합니다. 그리고 풀칠되지 않은 반대쪽 하트를 이렇게 서로 만나도록 해서 풀칠한 곳이 서로 닿도록 해주세요. 네모 있는 부분까지 끝까지 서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번엔 세모들을 붙여볼 건데요. 네모를 안쪽으로 넣고 세모, 작은 세모 이 뒤쪽에 풀칠할게요. 두 군데 모두 풀칠해서 네모 위쪽으로 붙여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네모를 먼저 안으로 집어넣고 세모 뒤쪽 두 군데 모두 풀칠한 후에 네모 위로 올라오도록 두 세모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해서 하트 모양의 상자는 완성되었어요. 이제 손잡이 만들어 볼게요. 같은 방법으로 색종이 한 장을 반으로 접어서 가위로 자르면 이런 긴 모양 색종이 나와요. 한번 반으로 긴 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가위로 오려주세요. 뒷면이 위로 올라오게 놓고 위아래를 조금만 접도록 할게요. 먼저 아래쪽 조금 접어 올리고 위쪽도 조금만 접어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위아래 선이 서로 만나게 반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방금 접었던 거 펼쳐서 풀칠할게요. 위쪽에 풀칠을 하고 다시 덮어주면 손잡이가 완성되었어요. 둥글게 조금 이렇게 말아서 여기 풀칠한 후에 하트 상자에 붙여볼게요. 그리고 하트 상자 가운데에 꾹 눌러주세요. 또 여기도 손잡이 바깥쪽에 풀칠해서 하트 상자 안쪽에 붙입니다. 짠! 이렇게 해서 하트 바구니 완성되었습니다.